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징역 3년 선고가 있었고요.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과 관련해서 조윤선 전 장관에게 적용된 혐의에 대해서 재판부가 무죄를 판단을 해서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민사소송 대리인단 부단장을 맡고 있는 조영선 변호사 연결해서 오늘 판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반갑습니다. 조영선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가장 궁금한 게 이 조윤선 전 장관의 블랙리스트 작성 혐의와 관련해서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조윤선 장관이 정무수석으로 있었을 때가 2014년 6월 달부터 2015년 5월까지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가장 문제가 되었던 문체부 장관 시절이라는 게 2016년 9월부터입니다.
네.
그래서 정무수석으로서 어떤 문학적 블랙리스트에서 직접 관여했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증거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 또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의 임명이 됐을 때는 이미 상당 부분 이미 블랙리스트 부분들이 집행되어졌던 문제라서 그 인과관계를 좀 인정하기 좀 어렵지 않았나 이런 좀 추측을 좀 듭니다.
예. 예. 한마디로 이제 요 혐의에 대해서 무죄 판단을 내린 거는 증거가 부족하다 이거잖아요. 재판부의 판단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위증죄가 된 부분들은 몰랐다고 하는 부분들이지만, 그러나 이제 이 직권남용이 되려면은 어떠한 직무를 집행함에 있어서 부당한 지배 개입을 했다고 해야 되는데, 알았다는 정도 가지고는 부족한 거죠.
예. 예. 네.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언론 보도가 여러 건이 있으면서 이게 문건이 보도가 되기도 했었고, 유진룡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증언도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런 게 증거로 안 되는 겁니까?
예. 뭐 증거로는 될 수 있습니다만 좀 신뢰하는 데서 증명력에서는 좀 한계가 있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유진룡 장관의 증언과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 부분들이었고, 후임자였던 일정 정도 이 조윤선과의 관계 부분들은 좀 증거가 좀 부족한 측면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자, 그 2심 항소심으로 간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추가 증거가 만약에 제출이 되거나 채택이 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1심 재판부의 이런 판단이 항소심에서 뒤바뀌거나 그 뒤집어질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전망하시는 거예요?
예. 예. 만일에 지금 그렇지만 이미 청와대에서 작성된 문건들이 블랙리스트 관련 문건들이 일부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블랙리스트 관련된 문건의 새로운 거, 새로운 증인 뭐 이런 걸 통해서 좀 직접적으로 관여했던 부분들에 대한 좀 입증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그래서 아주 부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부정적인 건 아니다. 그러면 항소심에 가서 또 판단이 달라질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인터뷰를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혹시나 오해할까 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블랙리스트의 존재나 이런 것이 근원적으로 재판부에서 부정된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조윤선 전 장관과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만 무죄 판단을 내렸고 위증 혐의는 인정에 대해서 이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선고를 했던 거고, 그러니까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해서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은 혐의가 대부분 인정이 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판결에서 조윤선 장관에 대한 블랙리스트 부분들이 좀 무죄가 나왔지만 전반적으로 김기춘의 블랙리스트 관여 부분이랄지 다른 공직자들, 그러니까 문체부 직원이랄지 어떤 비서관들이나 이들의 어떤 블랙리스트 작성 및 개입 그리고 이것들이 그 실질적으로 문체부 공무원을 통해서 하달되었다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은 증거로서 입증이 되어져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그 블랙리스트가 작성이 됐고 그 작성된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문화계 인사들에 대한 불이익이 가해진 그러니까 사건의 큰 줄기는 재판부에서 전부 다 인정이 된 거고요.
그런 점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예, 예.
다만 조윤선 부분만 조윤선 전 장관 부분만 증거한 부분들을 아직 확인할 수 없어서 이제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던 거죠.
네네. 자, 그러면 재판부는 이렇게 이제 큰 줄기를 인정을 했는데 형량은 김기춘 전 실장에 대해서 징역 3년을 선고를 했는데요. 이 양형의 어떤 적절성은 어떻게 보세요?
예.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면은 직권남용죄는 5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5년 이하의.
아, 그런가요? 예.
예, 그래서 이 양형만 보게 되면 약간 센 듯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기간 문제, 한 2년 이상에 걸쳐서 장기간에 걸쳐서 개입되어 있고 또한 자기의 그 비서실장이라는 지위를 이용했다는 점이랄지 또 피해자들이 상당 부분 많이 발생했었다는 것, 그리고 이게 헌정질서 문란과 같은 것이라는 점에서 양형적인 사유, 특히 그 재판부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
네. 음. 음. 예. 음.
반성하지 않고 하는 부분들이 감안돼서 판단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뭐 일반적인 정서적으로는 뭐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어떤 면 일반적인 부분에서는 뭐 적정하지 않나 이런 생각.
네. 아, 그래요. 근데 인터넷 여론은 좀 가볍지 않냐 이런 여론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이제 충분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간이랄지 또 조직적으로 개비했다는 이런 부분들은 보통 최고형을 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판결에서 가장 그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박근혜 전 대통령 혐의 부분과 연결이 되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은데요.
예. 근데 그 현재 지금 예, 예,
이 박영수, 예. 이 박영수 특검이 그 공소장에 박 전 대통령 요 관련 부분에서 공범으로 적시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블랙리스트의 존재라든지 이것이 악용된 그 큰 줄기를 재판부가 인정을 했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관련 공범 혐의도 그대로 유죄로 판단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좀 그 부분을 관련해서는 여기 지금 법원에서 나온 자료들에 의하면은 공무관계를 부인한 걸로 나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블랙리스트 관련된 공무관계를 부인한 걸로, 그러니까 인정하지 않은 걸로 이제 나왔습니다.
예.
그 뭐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러니까 부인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직접적으로 지배 개입했다고는 아직 단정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공공관계를 부인했죠. 공공관계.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향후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재판 과정에서 아마 중요한 쟁점이 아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면 블랙리스트가 작성되고 집행되는 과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디까지 연루돼 있는가. 이건 또 다른 어떤 뭐냐면 판단 사항이다 이런 말씀이시네.
예. 어떤 지시를 했고, 어떠한 내용에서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밝혀져야만 일반 추상적인 부분들이 아니라 범죄 사실의 유죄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좀 더 구체적인 사실들이 있어야 돼요.
네. 음. 예.
언제 어떻게 지시했는가라고 하는 게 밝혀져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재판 과정의 핵심 쟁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그나저나 이 김기춘 전 실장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참 여러 가지 사건에 등장하는 인물이기는 한데 사법적으로 지금 이게 유죄가 인정이 돼서 징역 3년을 선고받은 건 이건 요번이 처음이죠.
<laughs> 예, 예. 그래서 근데 이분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우리 그 옛날 과거에 70년대에 중앙정보부에서 제일정보 관저 사건부터 시작을 해서 온갖 많은 초원복수 사건이랄지 한국 현대사 굴곡들에서 참 사실 악역을 맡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너무 지나치게 인권을 침해하는 역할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다 근데 사법 처리는 다 면했잖아요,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처벌받지 않고 본인이 반성하지 않는 것, 이게 참으로 본인의 인생에서도 좀 안타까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지금 그 많이 이야기는 안 되고 있는데 조윤선 전 장관으로 돌아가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는데 그건 위증 혐의를 가지고 그렇게 선고를 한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위증죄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선고한 그 전례가 있나요?
위증죄는 보통 그러니까 이 범죄, 보통은 법정에서 하는 거랄지 국회에서 하는 거라 하는데 집행유예랄지 이런 거는 간혹 되고 있습니다, 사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이 재판과는 별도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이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진상조사 및 제도개선위원회를 띄우기로 했어요.
예, 예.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변호사님도 위원으로 참여하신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아마 그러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어떻게 지금 조사 활동 어떻게 전개될 가능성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일단은 이제 문체부가 나서서 이 진상조사를 꾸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 말하자면 적폐인 자신들이 자신의 살을 도려낸다는 그런 아픔에도 불구하고 스스로가 이걸 감내하면서 진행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그 자기 자료들을 또 자기 식구들에 대한 관련된 부분들을 이번이야말로 정확하게 도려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이고, 이로써 이제 문체부 공무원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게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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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조사는 뭐 여러 가지 지금 방향들이야 이제 지금 현재 청와대나 또는 국정원 관계된 부분들도 많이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물론 직접적인 수사권은 없습니다만 관계기관 협조를 얻어서 그런 자료들을 확보를 해서 그에 따르는 이제 국정원 청와대에서 지배개입을 했는 것들까지 포함하고, 내부적으로 그러한 블랙리스트에 적극적으로 또는 이걸 개입하고 했던 공무원들에 대한 책임 문제, 또 취약한 어떤 시스템, 이게 비서실장이 이렇게 지시 한마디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국정 기조가 바뀔 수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보완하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음. 네네. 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부탁을 드리면 이 블랙리스트에 기초해서 여기에 올라가는 사람은 어떻게 부당하게 그리고 치졸하게 불이익을 줬는가.
예, 예.
이게 하나하나 전부 다 낱낱이 밝혀내야 다시는 이런 일을 발 못 붙이게 할 수 있는, 발 못 붙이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조사위에서 이제 피해자들로부터 어떤 피해 사실 접수를 한번 받게 될 겁니다.
아, 예, 예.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아래로서의 어떤 피해 사실의 확인과 그게 상부에서 내려오지는 어떤 그런 지시 하달 관계, 집행 관계가 맞아 이렇게 상과 하가 맞아떨어졌을 때, 만나게 됐을 때 비로소 이 블랙리스트의 진상이 전체적으로 아마 규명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조영선 변호사와 함께.
문체부 공무원을 통해서 하달되었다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은 증거로서 입증이 되어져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그 블랙리스트가 작성이 됐고 그 작성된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문화계 인사들에 대한 불이익이 가해진 그러니까 사건의 큰 줄기는 재판부에서 전부 다 인정이 된 거고요.
그런 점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예, 예.
다만 조윤선 부분만 이제 조윤선 전 장관 부분만 증거한 부분들을 아직 확인할 수 없어서 이제 증거가 부족하다고 했던 거죠.
네네. 자, 그러면 재판부는 이렇게 이제 큰 줄기를 인정을 했는데 형량은 김기춘 전 실장에 대해서 징역 3년을 선고를 했는데요. 이 양형의 어떤 적절성은 어떻게 보세요?
예. 통상적으로 보면은 직권남용죄는 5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5년 이하의 징역.
아, 그런가요? 예.
예, 그래서 이 양형만 보게 되면 약간 센 듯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기간 문제, 한 2년 이상에 걸쳐서 장기간에 걸쳐서 개입되어 있고, 또한 자기의 그 비서실장이라는 지위를 이용했다는.
네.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징역 3년 선고가 있었고요. 조윤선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으로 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과 관련해서 조윤선 전 장관에게 적용된 혐의에 대해서 재판부가 무죄를 판단을 해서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민사소송 대리인단 부단장을 맡고 있는 조영선 변호사 연결해서 오늘 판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반갑습니다. 조영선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가장 궁금한 게 이 조윤선 전 장관의 블랙리스트 작성 혐의와 관련해서 무죄 판결이 나왔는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예, 조윤선 장관이 정무수석으로 있었을 때가 2014년 6월 달부터 2015년 5월까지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가장 문제가 되었던 문체부 장관 시절이라는 게 2016년 9월부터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정무수석으로서 어떤 이 문학적 블랙리스트에서 직접 관여했다라는 부분들에 대한 증거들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고 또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의 임명이 됐을 때는 이미 상당 부분 이미 블랙리스트 부분들이 집행되어졌던 문제라서 그 인과관계를 좀 인정하기 좀 어렵지 않았나 이런 좀 추측을 좀 듭니다.
예. 예. 한마디로 이제 그 요 혐의에 대해서 무죄 판단을 내린 거는 증거가 부족하다 이거잖아요. 재판부의 판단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위증죄가 된 부분들은 몰랐다고 하는 부분들이지만 그러나 이제 이 직권남용이 되려면은 어떠한 직무를 집행함에 있어서 부당한 지배 개입을 했다고 해야 되는데 알았다는 정도 가지고는 부족한 거죠.
예. 예. 네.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언론 보도가 여러 건 있으면서 이게 문건이 보도가 되기도 했었고 유진룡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증언도 있지 않았습니까?
부족한 예. 예.
이런 게 증거로 안 되는 겁니까?
예. 뭐 증거로는 될 수 있습니다만 좀 신뢰하는 데서 증명력에서는 좀 한계가 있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유진우 장관의 증언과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 속에서 나온 부분들이었고 후임자였던 일정 정도 이 조윤선과의 관계 부분들은 좀 증거가 좀 부족한 측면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예. 그러면 자, 그 2심 항소심으로 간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추가 증거가 만약에 제출이 되거나 채택이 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1심 재판부의 이런 판단이 항소심에서 뒤바뀌거나 그 뒤집어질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전망하시는 거예요?
예. 예. 만일에 지금 그렇지만 이미 청와대에서 작성된 문건들이 블랙리스트 관련 문건들이 일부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블랙리스트 관련된 문건의 새로운 거, 새로운 증인 뭐 이런 걸 통해서 좀 직접적으로 관여했던 부분들에 대한 좀 입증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그래서 아주 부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부정적인 건 아니다. 그러면 항소심에 가서 또 판단이 달라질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인터뷰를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혹시나 오해할까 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블랙리스트의 존재나 이런 것이 근원적으로 재판부에서 부정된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조윤선 전 장관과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만 무죄 판단을 내렸고 위증 혐의는 인정에 대해서 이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선고를 했던 거고, 그러니까 김기춘 전 비서실장에 대해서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은 혐의가 대부분 인정이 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판결에서 조윤선 장관에 대한 블랙리스트 부분들이 좀 무죄가 나왔지만 전반적으로 김기춘의 블랙리스트 관여 부분이랄지 다른 공직자들, 그러니까 문체부 직원이랄지 어떤 비서관들이나 이들의 어떤 블랙리스트 작성 및 개입 그리고 이것들이 그 실질적으로.
예.